보라해가스. 아, 보라보라. <laughs> 정말 보라시티가 된 라스베가스입니다. 와, 보라가 이렇게 예쁘구나. 네, 차가 막혀서 잘 안 가도요. 저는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왜냐? 이게 바로 방탄의 효과 아니겠습니까? 예, 라스베가스의 경제를 살리고 그리고 분위기도 up시키는 방탄. 정말 최고입니다. 네, 전체적으로 이 도시가 밤이 되면은 이렇게 보라빛으로 많이 빛나고 있는데요. 이게 가능한 건가요, 여러분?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<laughs> 대표하는 방탄소년단 때문에 그 큰 라스베가스 도시가 보라로 변한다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실. 차가 그리고 엄청 막혀요. <laughs> 원래도 뭐 그렇게 안 막히는 곳은 아니라고는 하지만은, 예, 아무래도 이 30만의 그런 어떤 아미들 파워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야, 보라보라하네요, 진짜. 아, 아름다워라.